말릴 새도 없이 부자농부가 도착한 곳은 사람 키만한 집더미들이 가득한데요. 집더미를 유심히 살펴보는가 싶더니 냄새까지 맡는 부자농부, 뭐 하시는 거예요?
발효가 잘 된 건 냄새가 약간 구수해요. 근데 발효가 안 된 거는 약간 쾌쾌한 냄새 나는데 지금은 냄새가 아주 아주 구수한 게 이 발효가 잘 된 좋은 배지입니다, 이건.
아하, 양송이 버섯 배지 작업을 하러 온 거였군요. 부자농부의 배지는 어떤 재료로 만들어지나요?
근데 밀짚하고 볏짚하고만 이렇게 섞어가지고 하면은 양송이가 자라는데 영양분이 조금 부족하거든요. 그래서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영양소를 계분으로 이제 섞어가서 채워져 가지고 야외에서 발효를 한 다음에 저희한테 이제 공급을 하는 거죠.
볏짚과 밀짚 1대1에 계분을 섞어 한 달간 야외에서 자연 발효를 거치고 나면 충분히 발효돼 산소와 습도, 양분을 품은 배지는 양송이 버섯의 토양이 된답니다. 그런데 볏짚과 밀짚을 섞는 이유 뭘까요?
밀짚만 쓰면은 습 관리하기가 힘들고, 그다음에 볏짚만 쓰면은 또 이게 산소가 잘 안 통해요. 그래서 반반 섞으면은 산소도 잘 통하고 그다음에 습도 잘 물고 있고, 그래서 양송이 재배하면서 해보니까 반반 섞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.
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, 볏짚과 밀짚을 섞어 산소 포화도와 습도를 최적화하라.